큰일 났어요. 속초를 떠나야 하는데 바다가 너무 아름다워서 떠날 수가 없어요. <laughs> 원래 황금 시간대에 서울로 돌아가면 두 시간이면 가는데 지금 세 시간 반 동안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을 두고 서울로 돌아갈 수 있냐고요? 에? 와, 진짜 감탄밖에 안 나오는 절경이다, 절경. 어제 제가 걸었던 그 속초 청초 앞에 있는 셜터 카페 쪽의 바닷가는 어, 입자가, 이 모래 입자가 여기보다 좀 얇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소리가 다른데, 야, 오늘 파도도 거칠지만 소리를 한번 자세히 한번 우리 들어보자고요. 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 하면서 몰려오다가 이렇게 썰물이 딱 빠지면 쫙 하는 그런 소리가 반복되죠. 구구구구구구구 쫙 하는 그런 느낌이죠. 야, 근데 진짜 아니 세상에, 야, 진짜 자연 위대하다. 누가 보면 바다에 미친놈인 줄 알겠는데 맞습니다. 바다에 미친 거. 이런 바다를 보고 안 미칠 수 있으면은 그게 제정신입니까? 농담이고요. 야, 근데 진짜 이게 너무 신기한 게 오우, 씨, 오, 오, 어이, 깜짝이야. 이게 너무 아름다운데 제가 불과 일 미터만 저기 가서 잘못 저기 휩쓸리면 죽을 수도 있잖아요. 아, 진짜 바다는 유연하고 어떤 형태도 없고 형식도 없지만 정말 그 아름답지만 동시에 무섭기도 한 것 같아요. 와, 저기 저 보이는 파도가 저기서부터 이렇게 몰려오는 거잖아요. 와, 보이세요? 저 진짜 아름다운 저 선율. 아무것도 정해진 게 없고 모든 파도마다 모든 형태가 다 달라. 와, 와, 어떻게 이렇게 내 눈앞에 이런 파도가 칠 수 있을까? 구구구구구구구구 하면서 쫙쫙쫙 이런 소리가 나는데, 와, 너무 아름답고 계속 찍을 수밖에 없다. 아, 서울 가기 글렀다. 아, 길에서 세 시간 반을 버리느니 여기서 그냥 저녁까지 책 읽고 하다가 저녁에 서울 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와, 저기 저기 한 사람이 앉아있는데, 와, 저분은 고독을 즐길 줄 아는 사나이네. 야, 멋있다. 누군지 모르지만 당신은 저라는 감독한테 찍히고 있습니다. 와, 제가 찍어도 찍어도 질리지가 않는다. 어떻게 이렇게 아름답지? 야, 속초 분들은 이 바다가 아무래도 공기와도 같으니까 지겨울 수도 있을까요, 진짜? 와, 저도 이 바다가 질릴 수 있을까요?
야, 진짜 기가 막힌다. 근데 신기한 게 지금 바다 바깥에는 바람이 잘 안 부는데 이 바다 쪽에는 바람이 엄청 많이 부는 것 같네. 야, 진짜 여기 여름에 딱 돗자리 피워놓고 미친 듯이 여기서 수영하면서 딱 놀면 미쳐버리겠다. 이 속초 바다야, 장사항 기다려. 호호, 호호. 형이 곧 새로운 도전할 거거든. 다음에 올 땐 책을 가지고 오겠다. 내가 낸 책을 가지고 올 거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이천이십육 년이 됐을 때 내가 네 앞에 다시 나타났을 때 나는 더 엄청난 공인중개사가 되어 있을 거다. 세계여행도 했을 거고. 어? 너가 나한테 주는 이 기운을 내가 잊지 않을게. 나 좀 도와줘라. 너가 나를 도와준다면 내가 너한테 얻은 기운으로 내가 성공하잖아? 내가 반드시 갚을게. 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나도 도와주고 반드시 갚을게. 진짜. 나 좀 도와줘. 나에게 지혜 좀 줘. 지혜. 응? 내가 생각한 것들 좀 실천할 수 있도록 실천할 수 있게 해주고. 아, 뭐든지 득이 있으면 실이 있는데 실에 집중하지 말고 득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줘라. 진짜로. 하나님 도와주세요. 제가 진짜 성공하면 진짜 제가 바다와 하늘에 진 빚을 갚을게요. 저를 통해서 어? 진짜 도구로서 쓰게 하, 해주시고 돈도 많이 벌게 해주시고 또 필요한 곳에 다 가져다 쓰세요. 야, 이거 진짜 말대로 되는 거 아니야? 무섭다. 아, 야, 그래도 사람의 신체 약 칠십 퍼센트, 정확히 따지면 한 육십육 퍼센트 정도가 수분으로 되어 있다고 하는데 우리도 어쩌면 거의 물이에요. 그러니까 바다는 나랑 이렇게 분리돼 있지만 사실상 연결돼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바다를 보면 기분이 좋고 자꾸만 찾아오지. 응? 야, 바다한테 말을 거는 저도 진짜 웃기긴 한데 이게 보다 보면 말을 걸 수밖에 없어요.
야, 장사항 속초바다야 고맙다. 니 덕에 내가 엄청 힐링하고 간다. 어? 이 은혜 잊지 않을게. 너가 나한테 지금 주는 기운을 내가 엄청 많이 받거든. 그 기운을 잊지 않을게. 어? 내가 생각한 성취를 꼭 이뤄서 내년에 다시 돌아올게. 기다려라. 알았어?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다 자기가 꿈꾸는 꿈들을 가슴 속에만 꾸역꾸역 감춰놓고 살지 말고 이제는 그만 모르는 척하고 한번 꺼내서 어, 그 꿈을 위해서 한 발자국이라도 한번 움직여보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재밌잖아요. 이 바다가 그냥 잔잔하면 뭐 그것도 아름답겠지만 이렇게 움직이고 태동하는 모습이 더 재밌잖아요. 와, 어쨌든 흥분해서 좀 영상이 길어졌는데 저는 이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